프로틴이랑 물을 챙겨서 헬스장으로 이동. 7월 12일 운동이 끝났습니다. 자, 운동 끝나니까 시간이 10시 정도 됐는데 오늘은 하체를 했습니다. 하체가 제일 많이 힘든 것 같은데, 자, 여기 프로틴은 기름 아주 살짝 계란. 점심 완성. 센스 없게라니. 더울까봐 선풍기.
센스쟁이 남자친구 있어.
그럼요. 내가 더울까봐. 나 더울까봐. 아, 시원해. 아, 잠깐만요. 그렇게 아무 리액션 없이 꺼낼 거면은 다시 넣고요. 알았어, 알았어. 짠.
근데 진짜 이거 끝이야?
뭐라고?
물도 없고.
아, 여기 아이스박스가 있잖아요. 아이스박스 열어보셨어요?
씨, 먹을 계란이나 있겠지.
짠. 센스 있게 얼음. 이거 내 계란. 다이어트식 계란 고구마. 지금 먹게?
내일 먹어?
아, 지금 먹어. 라면 먹고 싶어? 라면 사올까?
응?
이거 안에 김 내가 터트린 거 아니야.
응?
그거 방금 너가 젓가락질 못해가지고 터진 거야.
실패. 이거 보여줘야겠다.
젓가락질을 못하시네요, 조금 많이.
아니, 젓가락질 잘하는데?
알겠지? 이렇게 가위가위보. 아니, 밥이 부족해가지고.
되게 싫어하면서 즐기는 것 같은데?
근데 왜 이것만 사왔어?
뭐 싸?
다른 반찬이랑 센스 있게 좀 싸와야지.
그거는 나중에 같이 먹을게. 오늘은 아니야.
나 혼자 먹는 게 그렇게 안 이쁘니?
오늘 <laughs> 안 입고 없는 게 아니고 이거 여보랑 저번에 다이소에서 산 거잖아. 3,000원짜리 아트박스.
다이소 아니야.
거기서 나 그거 사고 계속 쓰고 있어. 수업할 때도 이거 쓰고. 가성비 최고.
뭐야, 아트박스 광고 들어오려고 수다 부리지 마.
광고 들어오시다. 아, 한 번 더 해요?
이렇게 막으라고? 어디 때릴지 모르잖아. 여기 막았는데 여기 때리면
아, 여기 막아야 돼. 그냥 무조건 이렇게 앞에 막아야 돼. 가위가위보? 보? 아니!
왜?
아니! 이 반응 속도는 지거나 이기거나 그냥 계란 잡고 때린 거잖아.
왜 이겼잖아!
생각
아유.
안 하고 그냥 이기거나 지거나 때리려고 한 거잖아.
아니야. <laughs> 아, 내가 이겨가지고 내가 이렇게 한 거야.
반응 속도가.
<laughs> 졌으면 나 이거 이렇게 다 안 져봐서 모르겠는데 졌으면 이거 잡았어.
졌어도 때릴 거였잖아. 나 지금 계란 안 먹을 건데.
<laughs>
한 개만 소세지.
아!
아, 떨어졌으니까 내가.
먹어도 돼?
응?
나 좋아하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맛있게 다 먹었습니다. 반응해줘야지. 오. 비가 오는 바람에 헐레벌떡 집으로 가는 중. 가위가위보 보. 빨리. 아, 정정당당. 됐어? 해? 해? 한다?
가라고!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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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왜 거길로 해?
둘, 셋.
바꾸지. 아! 이거 꺼내.
아깝잖아. 조금만 줘. 와, 리얼. 리얼 뱉을 뻔했어. <laughs> 안 줄래. 네, 이제 데이트를 끝내고 마트 가서 토마토랑 버섯이랑 양배추 샀습니다.